안녕하십니까. 금융감독원 XBRL 작성기 실습을 담당하게 된 성현회계법인의 송광혁 회계사입니다. 해당 강의는 XBRL 관련하여 금융감독원에서 배포한 XBRL 편집기를 바탕으로 재무제표 주석을 작성하는 실습 강의입니다. 본 강의에서는 Block tagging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lock tagging과 관련 예시입니다. 해당 block tagging에서는 삼성전자의 분기 보고서를 바탕으로 주요 문장으로 이루어진 일반적 사항, 중요한 회계 처리 방침, 중요한 회계 추정 및 과정에 대한 block tagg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XBRL 주석 공시는 Detail tagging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금융감독원에서는 문장 영역 및 사용자 확장 항목으로 구성된 항목에 대해서는 block tagging이 가능하도록 작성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석 전체에 대해서는 회계정책 목록, 기업정보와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 준수 사실 기재, 회계정책, 회계추정의 변경 및 오류에 대한 공시, 중간 재무보고, 타 기업에 대한 지분의 공시, 관계기업 및 공동기업 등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특수관계자 리스트를 단순 나열하거나 자산의 내용연수 등과 같은 단일표 등도 block tagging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내용은 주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이를 Detail tagging으로 작성해도 비교 가능성이 떨어집니다. 오 번 같은 경우에는 회사명을 기재하면서 line item으로 확장을 하면서 작성해야 되는데, 이때 회사명을 국문, 영문, 뭐 주나 주식회사 등으로 작성 시 이 또한 비교 가능성이 떨어져서 Detail tagging을 하는 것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단순한 형태의 표인데 특수관계자 리스트를 단순 나열하거나 자산의 내용연수 등과 같은 단일 표 등도 Detail tagging을 하는 것이 실익이 없기 때문입니다. 즉 대량의 문장 및 확장으로 이루어진 주석에 대해서는 효익 및 비용 관점에서 block tagging 사용을 권장합니다. 단 기존의 문장 위주로 공시하였지만 XBRL 표준으로 제시된 항목, 예를 들어서 우발부채 및 약정사항, 특수관계자 거래 내역 등에 대해서는 회사가 자유로운 문장 형태로 주석을 공시하였지만 해당 주석이 다트 taxonomy상 표준 항목이 존재하므로 구조화된 데이터 필드에 맞춰 tagging을 해야 기업 간 비교나 시계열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삼성전자의 경우에도 이십삼 년 사업보고서에서는 Detail tagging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반적 사항, 중요한 회계처리 방침, 중요한 회계 추정 및 가정이 XBRL viewer로 보면 이 개별 항목에서 XBRL 정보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십사 년 보고서부터는 이를 Block tagging을 하여서 일반적 사항, 중요한 회계처리 방침, 중요한 회계 추정 및 가정 등이 XBRL viewer에서 관련 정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는 사업보고서상에서만 확인이 가능하고 XBRL 주석에서는 어, 확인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도 대량의 문장을 공시정보별로 분해해서 속성을 부여하는 것보다는 전체 영역을 하나의 데이터로 저장하고 텍스트 분석을 통해서 데이터를 상호 비교 검증하는 것이 효익 비용 관점에서 보다 적절하기 때문에 일 번에서 삼 번 주석을 이십사 년도부터 Block tagging으로 변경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Block tagging과 관련돼서는 비금융업 중소형 상장사의 XBRL 주석 공시 도입 시기에 대한 내용을 알아야 됩니다. 금융감독원에서는 XBRL 재무공시의 안정적인 안착을 위해서 자산 오천억 미만의 중소형 상장사들을 세 개 그룹으로 세분화해서 XBRL 재무공시 신규 제출 대상을 연도별로 균등하게 배분을 하였습니다. 자산 오천억 미만 상장사 중 이천억 이상 일 그룹은 이천이십오 년, 이천억 미만 일천억 이상 이 그룹은 이천이십육 년, 일천억 미만 삼 그룹은 이십칠 년 말 사업보고서부터 기말과 반기에 대해서 재무제표 본문과 주석을 엑스비알엘로 공시하게 됩니다. 이들 중소형 상장사들은 이십팔 년 말까지 반기 단위로 XBRL 주석 공시를 하고 이십구 년 일 분기부터는 분기 단위로 XBRL 주석 공시를 합니다. 따라서 반기와 기말은 Detail tagging, 일 분기와 삼 분기는 그 전까지 block tagging으로 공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block tagging을 해야 하는 방법을 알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XBRL 작성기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고서 열기로 제시한 분기 보고서를 불러옵니다. 파일에서 문서 정보, 회사 정보, 서식 정보 등이 모두 입력이 되어 있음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때 회사의 고유번호와 법인 등록번호 등도 제대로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연결재무제표 주석 또는 별도 재무제표 주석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주석 항목 리스트에서 가져오기를 선택합니다. 다음은 Block tagging 대상이 되는 다섯 개의 주석을 선택합니다. 먼저 회계정책 목록, 다음 기업정보와 한국채택국제회계기준 준수 사실 기재, 회계정책 회계추정의 변경 및 오류에 대한 공시, 다음 분기보고서이기 때문에 중간 재무보고도 선택합니다. 그리고 쭉 내려서 타 기업에 대한 지분의 공시도 선택합니다. 다음은 각 주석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주석 이름 변경 또는 에프이 키를 누르고 주석 명칭을 사업보고서상 명칭과 통일합니다. 이때 주석의 한글명과 영문명은 사업보고서상 명칭을 참고하여 작성합니다. 참고로 주석의 영문명은 이 사업보고서상 영문 보기를 선택해서 영문 주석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상 회사의 사업보고서를 들어가서 영문 보기나 한글 보기를 클릭한 뒤에 주석 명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생성된 XBRL 표준 주석명이 아래와 같다고 하면 한글 명칭과 영문 명칭은 사업보고서 상에서 이 한글 보기와 영문 보기를 통해서 그 명칭 등을 확인하고 이 해당 명칭에 맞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국문과 영문의 표 제목에서 제목 코드를 제외하고 사업보고서상 주석의 명칭과 동일하게 표시하셔야 됩니다. 이십삼 년도 이조 원 이상 상장사의 정정공시 주요 유형을 들여다보면 절반 가까운 회사가 사업보고서 목차에 주석 제목 코드를 그대로 노출시켜 금융감독원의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정정공시 사항으로 그 주석 번호, 비주석과 그리고 어, 사용자 확장 항목인 유주석, 이렇게 앞에 번호가 붙는데 이 번호들을 반드시 제외하셔야 되고, 영문 주석 목차명 기재 시 주석명 앞에 있는 노트를 반드시 제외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석 명칭을 사업보고서에 맞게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계정책 목록은 한글명은 중요한 회계처리 방침, 영문명은 Significant Accounting Policy로 입력합니다. 일반적 사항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중요한 회계 추정 및 가정을 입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중간 재무보고를 입력하겠습니다. 다음은 타 기업에 대한 지분의 공시를 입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입력을 하셨으면 일반적인 사항, 사항을 중요한 회계처리 방침 위로 올립니다. 위로나 와 위 화살표 단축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주석 번호 순서를 사업보고상 순서와 일치시켰습니다. 주석 순서를 조, 조정하였으면 제출용 파일 생성을 실행합니다. 이후 확인하였음, 계속 검사 진행을 선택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이렇게 재무제표 검사 완료를 확인하였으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생성된 IXD 파일을 저장합니다. 네. 그래서 IXD 파일이 생성되었음을 확인합니다.
편집기를 실행해서 새 문서를 선택한 뒤 우리가 작업을 한 분기보고서 일반법인을 선택합니다. 참고로 아이엑스디 파일이 분기보고서이므로 편집기도 분기보고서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재무에 관한 요약 재무정보를 클릭하고 재무제표 삽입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재무제표 아이에프알에스, 아이에프알에스 XBRL 재무제표를 가져오기를 선택하고 삽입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방금 작성한 XBRL 주석 실습 Block tagging 파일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아이엑스디 파일을 사업보고서에 첨부 시에는 회사의 고유번호와 법인 등록번호가 입력되어 있어야 합니다. 회사의 사업보고서 XBRL 뷰어에서 이 보고서 정보, 기업 정보에서 이렇게 공시대상 회사의 고유번호와 법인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사의 고유번호와 법인번호를 입력하면 저희가 작성한 XBRL 파일이 사업보고서 파일에 첨부가 됩니다. 다음 우리가 작성한 별도 재무제표 주석을 클릭하면 이 아래와 같이 우리가 작성한 주석 목록이 나타납니다. 일 번 일반적인 사항부터 오 번 타 기업에 대한 지분의 공시가 생성되었음을 확인합니다. 참고로 연결재무제표 주석과 관련돼서 block tagging을 한다고 하면 이 연결재무제표 주석 밑에 나타날 것입니다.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네, 이러면 block tagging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